살다 보면 법적 보호를 받아야 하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가령 대출 등을 이유로 위임장이 필요한 경우, 차용증, 유언장 등의 편리한 집행이 필요한 경우 반드시 공정증서 작성 절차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바쁜 현대사회에서 공증을 위해 매번 공증사무소에 직접 방문하는 건 여간 불편하고 번거로운 일이 아닐 수 없죠. 물론 특정 기준에 부합하면 화상 대면 방식을 통해 간단한 전자공증을 받을 수 있지만 현재까지 여러 제약으로 인해 접근성, 편의성 면에서 많은 분들이 혜택을 누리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 복잡하고 멀게 느껴졌던 법적 보호가 국민 실생활에 더 가까이 다가갑니다. 바로 리드포인트 시스템에서 블록체인 기반 전자공증 시스템을 재구축할 예정인데요. 블록체인 인프라 환경 구축을 통해 공증문서의 생성부터 유통, 검증, 보관까지 전 과정을 책임집니다. 촉탁인이 공증문서를 작성하면 공증문서 블록체인에 등록되고 이후 촉탁인과 공증인이 전자서명 과정을 거치면 정보가 업데이트됩니다. 이후 전자공증 시스템에 원본이 저장 보관되고 요청 시 필요로 하는 기관에 제출할 수 있습니다. 보다 쉽게 백 퍼센트 비대면으로 공증이 가능해지는 거죠. 또한 현행 전자공증 시스템의 문제였던 온오프라인 호환성을 대폭 확대합니다. 공증사무소에서 공증받은 문서도 온라인에서 사용 가능하고 이메일과 유에스비에 저장된 문서 형태가 아니면 원본으로 인정받지 못했던 부분도 개선됩니다. 무엇보다 사용자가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기존의 공동인증서와 통신사 인증만 가능했던 시스템을 개편하여 온라인 본인 인증 수단도 에스엠에스, 지문, 안면, 패턴, 핀 등으로 확대됩니다. 편리한 접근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전자공증 시스템에서 사용자가 염려하는 부분은 안정성일 텐데요. 리드포인트 시스템에서는 신뢰 높은 타임스탬프 기술을 활용하여 공증문서 위변조 증명 및 검증에 신뢰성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대국민을 위한 전자공증 서비스로 거듭나고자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신규 도입 장비 및 소프트웨어 시스템으로 더욱 신뢰성을 높일 블록체인 기반 전자공증 시스템 고도화 사업. 눈에 보이지 않지만 리드포인트 시스템만의 믿을 만한 기술력으로 더욱 견고하게 여러분의 전자공증을 보호하겠습니다.